어, 제가 대학에 다닐 때 이렇게 교수님 조교 생활을 이 년 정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때 제가 모셨던 교수님이 어, 제가 봤을 때는 저하고 직접적인 교류가 있었던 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가장 지적인 능력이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이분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시험을 제일 잘 쳐야 갈 수 있는 학교에서 이제 경영학을 하셨고요. 어, 석사도 엠비에이를 하시고 이제 국내에서 이제 목사가 되기 위해서 목회학 석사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미국으로 건너가셔서 신학 석사를 하신 뒤에 선교학 박사까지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국내로 이렇게 돌아오셔서 경영학 박사를 또 마무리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석사만 세 개를 하시고 박사과정도 두 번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학력만 놓고 보면 사실은 무서울 정도로 똑똑한 분입니다. 아, 제가 교수님하고 여러 가지 추억거리가 이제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아직도 충격으로 남아있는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어, 이분이 경영학을 하셨기 때문에 수학에 굉장히 밝은 분입니다. 어느 날 제가 교수님 방에 있는 그 조교 자리에 앉아 있는데 교수님께서 아침부터 이렇게 머리가 계속 아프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교수님, 제가 약을 좀 사서 드릴까요? 라고 여쭤보니까 약은 됐고 책장에 꽂혀 있는 이 수학책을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것도 그냥 수학책이 아니고요. 한 천 페이지 정도 되는 공업 수학책, 지금은 이제 뭐 공학 수학이라고도 하는데요. 어쨌든 그 공업 수학책을 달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교수님께 갖다 드리는 길에 책을 이렇게 <laughs> 펼쳐보니까 글자는 거의 없고 숫자하고 수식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제가 그 수학책을 드리고 교수님이 그걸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막 푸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한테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아, 수학책을 좀 풀고 나니까 머리가 상쾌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수학은 다양한 접근법이 있고 또 풀이 과정만 잘 거쳐가면 분명한 답이 있기 때문에 그 답을 찾아 나가는 과정이 본인은 너무 재밌고 그게 본인 머리를 너무 상쾌하게 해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도 종종 이렇게 두통 있을 때마다 그 수학책을 이렇게 달라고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이해 안 되시죠? 저는 뭐 이런 분이 다 있나 싶은 표정으로 그 교수님을 한참 멍하게 바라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교수님이 본인 책상으로 돌아가시면서 그냥 툭 한마디 던지셨는데요.
인생이 수학 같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저는 그 한마디가 아직도 제 마음속에 깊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똑똑하고 어려운 문제도 술술 풀고 국내에서 또 외국에서 이렇게 박사학위까지 하신 분이 인생의 수많은 문제 앞에서는 쉽게 답을 찾지 못해서 이리저리 고민합니다. 얼마나 답답하면 인생이 수학처럼 답을 찾을 수 있는 공식이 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그 한마디가 우리 인생의 중요한 한 자락을 보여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참 미묘하지 않습니까? 우리 앞에는 항상 하나의 길이 아니라 여러 갈래의 길이 놓여져 있습니다. 무엇이 바른 길인지, 무엇이 더 현명한 선택인지 끊임없이 갈등하고 고민해야 합니다. 그렇게 힘들게 고민해서 선택한 길이라고 하더라도 꼭 정답이 아닌 경우도 더러 존재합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이 내 마음대로 잘 풀리는 것 같다가도 뜻하지 않은 일이 생기면 내 인생이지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많이 느끼기도 하죠. 반면에 어떤 때는 생각지도 못했던 좋은 일이 생겨서 꽉 막혀있던 상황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술술 풀리기도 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인생은 수학 공식처럼 딱딱 들어맞기보다는 예측이 불가능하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 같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지혜자는 이렇게 복잡 미묘한 우리의 인생을 과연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인지를 짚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신 말씀 안에서 이렇게 복잡 미묘한 인생에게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먼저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우리 십일 절 말씀 조금 길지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사람이 좋은 자들이라고 청탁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중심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총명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하느니라.
여러분, 십일 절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 인생은 수학 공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물론 우리 인생이 때, 대체로 수학 공식에 수렴할 때는 많습니다. 그럼 공부를 열심히 하면 당연히 성적은 오르고요. 운동을 열심히 하면 살이 빠지고요. 열심히 일을 해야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조건 들어맞는 인생의 공식은 아닙니다. 십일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빠른 경주자가 먼저 도착하는 것이 세상에서는 공식과도 같은 일이지만 우리 인생은 꼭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올림픽에서 쇼트트랙 같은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기록이 좋은 선수라고 하더라도 다른 선수하고 부딪혀서 넘어지기도 하고요. 대회 당일날 감기에 걸려서 컨디션이 엉망일 때도 있습니다. 반면에 이천십팔 년에 개최됐던 평창 올림픽에서는 우리나라 여자 선수들이 계주 경기에서 중간에 한번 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걸 따라잡아서 올림픽 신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상식이나 공식대로라면 뭐 꼴등을 해야 정상 아닙니까? 자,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는 어떤 공식에 들어맞지 않은 일이 심심치 않게 일어납니다. 또 똑똑하다고 해서 모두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신대원에 다닐 때 기독교 윤리학을 가르치시는 신원아 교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만약에 아프리카에 사는 사람들이 우리처럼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여건만 갖추어진다면 우리보다 똑똑하다고 평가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나올 수 있을까요? 아무리 선천적으로 똑똑하다고 하더라도 그 똑똑한 것을 개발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박사학위를 받고도 남을 사람이 마실 물을 찾기 위해서 하루 종일 돌아다녀야만 하는 것이 제삼 세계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늘 저희에게 겸손하라고 말씀하셨던 교수님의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면 사실 똑똑하다고 해서 모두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지혜자가 말하고 싶은 것은 우리의 인생이 우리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마냥 흘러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몸을 단련하고 열심히 연습해서 빠른 경주자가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 인생에서 무조건 선착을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내 머리가 명철하고 소질이 많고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가 가진 어떤 능력이나 우리의 소유, 우리의 재능, 심지어는 우리의 노력이나 열심 이런 것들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고 하는 것이 지혜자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어하는 교훈이 된다는 점입니다. 똑같은 관점을 가진 내용이 아모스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이하에도 잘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 좀 길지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빨리 다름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칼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자, 방금 읽은 아모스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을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고자 하시면 빨리 다른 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가 없고 아무리 용맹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빨리 도망칠 수 있어도 아무리 뛰어난 용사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뜻하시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뜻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우리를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 인생에서 단 한순간도 우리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으시고 우리 인생의 키를 잡으셔서 하나님의 뜻하신 바대로 우리 인생을 운행해 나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되십니다. 심지어 에베소서에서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미리 아시고 우리를 구원하기로 예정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시작되기도 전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이미 모든 계획을 다 세워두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너무나도 훤하게 내다보고 계십니다. 한 수 앞을 내다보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이 이미 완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나의 머리카락도 세시고 나를 나보다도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 삶을 선하게 인도해 나가신다는 확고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인생을 운행해 나가시는 하나님을 뒤로 하고 우리 스스로가 우리 삶을 주도하려고 할 때가 너무 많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인생이 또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주도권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주도권을 쥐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주도권을 쥐느냐, 여기에 따라서 우리 삶은 백팔십 도로 달라집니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삶의 주도권을 쥐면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께서 빠른 경주자가 선착하는 것이 아니라고 아무리 말씀하셔도 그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세상이 규정해 놓은 성공의 방식, 세상의 기조에 훨씬 더 많은 의미를 두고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 삶의 주도권이 나에게 있다는 말은 사실상 삶의 주도권마저도 나에게 있지 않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삶을 그저 세상이 규정해 놓은 틀 안으로 속박시키는 것과 다를 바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인생의 주도권을 쥐면 여러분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게 됩니다. 내 인생에서 하나님의 목소리가 희미해지는 것, 그게 내 인생의 주도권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로 넘어왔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된다는 점입니다. 반면에 하나님께 주도권을 넘겨드리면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하나님은 내가 아무리 빨리 달릴 수 있어도, 내가 아무리 남들보다 앞서 있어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라면 둘러가게도 하시고 멈춰서게도 하십니다. 하나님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이 그저 선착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저 재물을 얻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늦게 둘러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의 궤도 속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올려놓는 데에 하나님은 관심을 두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계획과 결정을 깊이 인정하게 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런 확고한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범사에 감사하게 되는 일입니다. 한 번씩 내 인생이 조금 둘러가는 것 같고 조금 더디 가는 것 같다고 느낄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주위를 둘러보면 나보다 한참 부족해 보이는 사람이, 나보다 잘난 거 하나도 없는 사람이 나보다 훨씬 앞서간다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억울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죠. 그래서 그 원망이 하나님을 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자기 인생을 맡겨드린 사람은 더디 가는 것마저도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내 인생에 원치 않는 질병이 닥쳐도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린 사람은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아 나가려고 노력할 수 있게 됩니다. 내 인생에 큰 실패와 어려움이 닥쳐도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실 걸 확신하는 사람은 쉬이 무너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확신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 힘을 나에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서 찾아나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는 인생은 설령 세상에서 성공하고 빛나는 인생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죽은 인생일 수밖에 없다는 확고한 자기 고백이 필요합니다. 주도권이 나에게 있는 한 우리는 실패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강한 확신도 필요합니다. 그럼 그것이 하나님께 우리 삶을 온전히 의탁하는 믿음의 기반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주도권을 가지고 하나님과 아무리 싸워봤자 어차피 지는 싸움입니다. 달리 말하면 져야만 승리하는 싸움입니다. 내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 앞에 기꺼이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전적으로 신뢰할 때 우리 인생이 세상의 기준으로는 이룬 게 없어 보이기도 하고 썩 훌륭해 보이지 않기도 하고 별 볼 일 없어 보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존귀하고 성공한 인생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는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도권을 쥐는 것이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것과 똑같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온전히 신뢰하셔서 내가 빠른 발을 가졌지만 늦게 도착하는 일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늦게 도착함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키는 과연 누가 쥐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주도권을 여러분이 쥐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쥐고 계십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깊고 은밀한 지혜가 우리 인생을 향해 있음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인생의 주도권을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십사 절 이하를 한번 보십시오. 자, 이번에는 지혜자의 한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작은 성읍에 큰 왕이 들이닥쳐서 성을 점령하려고 합니다. 자, 이때 이 작은 성읍을 구해낸 것은 힘 있는 장수가 아니라 가난한 지혜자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큰 일을 행한 지혜자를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한탄하고 있습니다. 그럼 십육 절 한번 보십시오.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여러분, 사람들이 가난한 자의 지혜를 듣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일까요? 너무 답이 간단하죠. 그렇죠? 가난하기 때문이죠. 자, 어떤 사람의 말이 진정으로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말하는 사람이 가난하냐 부하냐 힘이 있느냐 없느냐로 평가해 버리는 겁니다. 제가 한 방송을 이제 봤는데요. 우리나라 부모들의 영어 교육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아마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한 가지 실험을 했습니다. 부모들에게 한 사람의 영어 연설을 들려주고 연설을 하는 사람의 영어 수준이 얼마나 되는지를 이렇게 평가해보는 그런 시험, 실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방송에서 영어 연설을 하고 있는 사람의 화면을 원래 연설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일본 사람으로 바꿔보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대부분의 부모들이 지금 연설을 하고 있는 사람의 영어가 훌륭하지 않다라고 평가를 했고요. 백 점 만점에 많이 줘야 육십 점을 줬습니다. 아시아 사람, 특히 일본 사람들은 영어를 잘 하지 못한다는 생각이 거의 그대로 반영된 결과였습니다. 자, 그런데 원래 연설자는 유엔에서 사무총장을 했던 반기문 사무총장의 연설이었습니다. 자, 이 연설을 들었던 대부분의 외국인들은 백 점 만점에 백 점 가까운 점수를 줬습니다. 여러분, 이런 차이를 가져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들리는 내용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말하는 사람에게 훨씬 더 많은 관심이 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에 참여했던 부모들은 그냥 일본 사람들이 어눌하게 영어로 말을 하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최고 수준의 연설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방송을 보면서 과연 나는 이 문제에서 자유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도 유명한 사람, 힘 있는 사람, 나보다 권위 있는 사람의 이야기에는 귀를 기울이지만 정작 힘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경험도 없어서 나보다 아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말에는 내가 과연 귀를 기울이고 있는가? 솔직히 말하면 자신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지금 이 강단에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사람이 썩 훌륭하지 않은 학력과 별 볼일 없는 경력과 평범한 외모와 어눌한 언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면 우리는 그걸 얼마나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가난한 목수의 집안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로, 또 그들과 같은 종교적인 지위가 없다는 이유로, 그들과 같은 교육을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배척했습니다. 예수님이 전하신 생명의 메시지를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지혜의 본질이 아니라 사람의 겉모습만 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은 참 지혜가 힘을 잃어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하는 말이 곧 지혜로 여겨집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져 있는 이 말씀이 권위와 영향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회만 그렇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결코 다르지 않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다 보면 교회가 때로는 어리석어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묵히 따라가기보다는 세련되고 흡입력 있는 세상의 흐름에 편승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지혜가 선호하고 말씀이 멸시받는 이런 심각한 영적인 타락이 과연 나에게도 존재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진지하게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십칠 절 한번 보십시오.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여러분, 지혜자의 관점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고 그럴듯해 보이는 감언이설에 쉽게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진정한 지혜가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이 말씀이 힘이 없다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이 말씀에는 하나님의 무궁한 지혜가 담겨져 있고 이것이 십팔 절의 말씀처럼 어떤 무기보다 나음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지금과 같은 예배 시간은 지혜자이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우리가 잊고 있었던 참된 지혜를 되찾는 시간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에 휘둘리던 우리의 마음과 세상을 향해 있던 우리의 귀를 하나님께로 돌려놓는 복된 회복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렇듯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에 귀를 기울여 나갈 때에 앞서 언급한 것처럼 세상의 공식을 극복하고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내어 맡기는 믿음의 결단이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예배 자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이 자리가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지혜를 듣고 마음에 새길 수 있는 곳이 세상에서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세상에서는 감히 얻을 수 없는 하늘의 신령한 지혜를 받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의 허탄한 소리가 아니라 참된 지혜로 가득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지혜자가 우리에게 전하고 싶어하는 메시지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성공 공식에 얽매이기보다 묵묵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는 인생은 죽은 인생이나 다를 바 없다는 확고한 우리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진 참된 지혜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시간, 바로 이 예배 시간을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반드시 회복해야만 합니다. 그럼 이 두 가지는 우리의 삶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보여줍니다. 인생의 성공은 내가 무엇을 이루었느냐, 여러분 거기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지혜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귀를 기울이면서 살아갔는가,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이 시간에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으셔서 이 엄한 세상을 살아가시는 동안 우리 인생의 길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겨드리시고 예배 시간마다 말씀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지혜를 풍성히 공급받고 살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